인력도 필요하고 거기에 들어가는 물류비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시스템을 갖추기 위한 그런 투자 비용이 만만찮아요. 수억 듭니다. 수억 들어. 안녕하십니까? 카페 창업 이런 건 몰랐지 크레이저커피 대표 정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제가 <laughs> 그저께 매장에 일을 갔다가, 제가 매일 아침 매장에서 일을 하거든요. 1시간 정도 일을 하는데 그 이른 시간에 제 유튜브를 보고 오신 분이 찾아와서 이것저것 이제 묻더라고요. 아, 대단하십니다. <laughs> 지금 보고 있으실 텐데, 어쨌든 뭐 이런 창업을 하기 전에 이런저런 뭐 정보를 찾으러 다니는 거 되게 중요하죠. 예, 그분도 정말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서 뭘 하시든 간에 그래도 좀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분이 질문하신 것 중에 하나를 다른 분들한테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그 내용이 뭐냐면, 개인 카페를 시작해서 어떻게 또 프랜차이즈를 하게 됐냐, 그리고 프랜차이즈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왜냐면 뭐 그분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제 카페를 시작하기 전에 이 대박도 꿈꾸고 그러면서 이제 프랜차이즈로 성장을 하고 싶은 그런 목표를 가지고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 역시도 처음에는 프랜차이즈에 대한 욕심이 좀 있었죠. 근데 오히려 저는 하면서 이제 <laughs> 프랜차이즈에 대한 욕심이 없어졌다가, 저희가 이제 벌써 이제 좀 있으면 이제 45점도 이제 넘어가는데, 그게 늘어나면서 저도 이제 다시 이제 약간의 욕심이 좀 생기긴 한 케이스지만, 저는 하면서는 정말 프랜차이즈를 좀 하기가 어렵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프랜차이즈는 정말 시스템이 잘 갖춰져야 됩니다. 이제 개인 카페 한 개, 두 개, 뭐 세 개까지 이렇게 성공하는 거는 뭐 실제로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잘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제 주변에는 진짜 3개 이상 하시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2개, 3개, 뭐 많게는 뭐 5개까지 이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진짜 이 시스템을 갖추는 게 너무 어렵다. 왜냐하면 몸은 하나니까 여러 군데를 다니면서 이거를 관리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직원들이 아무리 잘해도 이 사장님만큼 못 하거든요. 할 수가 없어요. 일단 마음가짐에서부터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이게 실질적인 시스템화 작업이 들어가지 않는 한은 프랜차이즈로 발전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개인 카페에서 성공하고 뭐 하시다 보면요, 진짜 잘 되면 많은 분들이 찾아오세요. 찾아오셔서 이제 뭐 그 브랜드로 좀 하게 할 수는 없냐, 나도 이제 가맹을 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막상 이제 그런 얘기 듣고 이제 욕심이 생겨서 이제 시작하다 보면 진짜 그 시스템이란 거에 대한 한계에 부딪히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카페 시장뿐만 아니라 여러 이제 음식점 프랜차이즈도 보면은 뭐 진짜 20개, 30개까지가 좀 이제 항상 이 문제였어요. 이제 20개를 넘어가느냐 마느냐에서 이제 나중에 진짜 제대로 안 되고 망하는 케이스가 진짜 많거든요. 오히려 혼자 매장을 했을 때는 괜찮았는데 오히려 가맹 사업을 시작하면서부터 나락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가맹 사업에 들어가는 그런 시스템적인 문제, 그게 뭐 운영 시스템도 있지만 실제로 가맹 사업을 뭐 운영하기 위해서 필요한 마케팅, 뭐 디자인팀, 물류팀, 뭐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한 거죠. 이제 인력도 필요하고 거기에 들어가는 물류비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시스템을 갖추기 위한 그런 투자 비용이 만만찮아요. 수억 듭니다. 수억 들어. 따지고 보면 한 10억 넘게 들 거예요, 아마. 그러다 보니까 막상 이제 덤비긴 덤볐는데 이 시스템을 갖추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라든가 뭐 인력 구조, 그리고 결정적으로 회사를 운영해보지 못한 단순히 자영업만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 한계에 부딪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20개 좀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망하고 자기 본점까지 이제 문제가 생기는, 왜냐면 자금적인 문제가 생기면 본점까지 이제 치명타를 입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브랜드가 사라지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제 자영업 일단 시작하시기 전에 프랜차이즈를 먼저 꿈꾸지 마십시오. <laughs> 일단 하나 잘 되게 하는 게 일단 우선순위예요. 하나 일단 잘 되고 난 뒤에 그걸 가지고 어떻게 시스템화 할 것인가, 이런 고민을 하는 게 결국은 이제 프랜차이즈로 가는 길이거든요. 저도 정말 오래 걸렸습니다. 저는 뭐 처음에 프랜차이즈 생각은 안 하고 일단은 개인 카페부터 이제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납품 위주의 그런 사업을 시작했기 때문에 프랜차이즈에 대한 욕심은 별로 없었어요. 근데 이게 하다 보니까 저도 처음 시스템을 갖추기 전에 이제 프랜차이즈가 약간 시작되다 보니까 되게 어려움이 많았죠. 그 시스템 작업하는데 비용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드는지는 생각도 못 했었거든요. 근데 하다 보니까 이제는 뭐 오히려 저는 원두 납품이라는 그런 B2B 사업이 먼저 이제 자리를 잡으면서 그 돈을 가지고 이제 계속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그런데 이 프랜차이즈가 저처럼 이제 하나 두 개씩 이렇게 시작한 사람들도 있는 반면에 프랜차이즈 사업 자체를 시작하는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부류예요. 하나씩 이제 올라온 사람들이 있고, 그 다음에 프랜차이즈 사업 자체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또 이제 프랜차이즈 사업을 전문적으로 하는 부류가 두 부류가 있습니다. 이 아주 전문적인 F&B 사업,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시는 그런 식음료 파트의 그런 사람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컨설팅 업체들이죠. 이제 부동산 업체들이 이제 프랜차이즈 사업에 뛰어드는 그런 이제 부류들이 있어요. 이 두 번째 부류는 저는 정말 이 약간의 좀 문제점이 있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갖고 있죠. 이분들은 대부분 이제 부동산 사업으로 많이 하시다 보니까 창업자들이 이제 부동산을 뭐 자리를 알아보러 왔다가 이렇게 넘어가는 약간 그런 케이스거든요. 뭐 여러분들이 아실 만한 그런 브랜드의 대표들이 부동산 <laughs> 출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차마 여기서는 얘기를 못 하고요.
그런 분들이 시작을 하다 보니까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많이 펼쳐지는 그런 브랜드들이 많아요. 여러분들이 갑자기 듣도 보도 못하다가 갑자기 뭐 1000호점 막 이런 데들이 부동산 업체가 반드시 껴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그렇게 확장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프랜차이즈를 전문으로 하시는 이제 그 F&B 사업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는 거고요. 이제 그분들 같은 경우도 대부분 보면 이제 부동산 업체 출신들이 그 안에 있죠. 이제 점포 개발팀이라는 명목으로. 대부분 다 비슷합니다. 다 비슷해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프랜차이즈 사업을 할 때 어떻게 티가 나냐면, 처음에 가맹비 면제, 로열티 면제, 뭐 인테리어 투자 뭐 이런 거 지원해 준다, 뭐 또 뭐 많이 있습니다. 물류비 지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가맹점을 빨리 늘리려는 그런 전략을 가지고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프랜차이즈 사업을 목표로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죠. 왜냐면 저희처럼 이제 잘 되고 있는 분들은 뭐 잘 되고 있거나 뭐 또 나름대로 이제 뭐 탄탄하게 쌓아오신 분들은 굳이 그렇게 할 이유가 없거든요. 근데 왜 그분들이 또 그렇게 하냐? 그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빨리 이제 가맹점을 모집하려고 하냐? 왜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물류라든가 인적 구성이라든가 이런 거에 들어가는 비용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걸 빨리 확보를 하려면 가맹점들이 많이 확보가 돼야 물류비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이제 투자비들을 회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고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직영점 같은 경우도 이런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이제 메인 상권에서 하시죠. 뭐 홍대, 강남역 뭐 이런 데들 있잖아요. 이런 데서 해서 거기는 유동인구가 워낙 많기 때문에 사람들이 뭐 줄 서 있는 거는 기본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런 걸 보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혹하는 거죠. 와, 진짜 저렇게 줄 서 있는구나. 저러면 나도 되겠지. 그리고 그 본점들을 꼭 이제 직영으로 안 하고 그 가맹점들한테 넘기고 그 돈 갖고 또 다른 매장 또 오픈하고 또 이걸 또 넘기고 뭐 이런 사업 유형을 좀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창업 초보자들 같은 경우는 그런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그런 보이는 거, 왜냐면 그런 분들 대부분 강남에서 사무실 뭐 삐까번쩍하게 막 하고 막 그러거든요. 그런데 가면 이제 와, 여기 가맹점 믿을만하다 뭐 이런 생각들을 하시죠. 근데 뭐 너무 겉모습에만 현혹되면 안 됩니다. 특히 이제 뭐 부동산 자리 다 알아준다 뭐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좀 편하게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시죠. 왜 그러냐면 부동산 자리 알아주는 것도 여러분들이 직접 알아보지 않으면 거기 껴있는 부동산 업체라든가 뭐 컨설턴트, 점포 개발팀 그분들이 알려주는 그런 부동산이 그냥 뭐 꽁으로 알아주겠습니까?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절대로. 생각해 보세요. 프랜차이즈에 점포 개발팀이 있어. 그럼 그 사람들의 인건비는 어디서 충당을 한 겁니까?
왜냐하면 급여를 줘야 되거나 아니면 인센티브제로 뭐 운영이 된다거나 그렇게 운영이 된다 쳐더라도 가맹점이 모집이 돼야 운영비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뭐 가맹비도 면제, 뭐도 면제, 다 면제인데 그럼 그 돈은 어디서 나올까요? 상식적으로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그 돈 어디서 나올까요? 뻔합니다. 그런 게 다 이제 권리금이나 이런 모든 부동산 비용에도 다 숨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질문하시는 게 뭐 이런 프랜차이즈 사업으로 뭐 하는 분들의 이런 여러 가지 형태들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시죠. 뭐 일반 분들이. 그래서 그런 걸 제가 이렇게 다 말씀을 드렸죠. 근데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이걸 또 영상으로 한번 풀어봐도 재밌겠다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프랜차이즈를 이제 하고 싶으시잖아요, 많은 분들이. 근데 그게 실제적으로는 쉽지가 않고요. 자본이 넉넉해야 되고, 그리고 프랜차이즈 매뉴얼을 만들어 주는 데도 있습니다. 그런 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돈을 뭐 1,000만 원, 2,000만 원 이제 이상씩 주면서 이제 매뉴얼을 만들어 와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거 정말 비추천입니다. 왜냐하면 매뉴얼이란 게 실제로 저희 같은 경우는 실제로 운영해보고 다 만드는 매뉴얼이거든요. 그 매뉴얼을 뭐 사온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걸 어떻게 적용을 하고 또 가맹점주들한테 어떻게 알려주고, 이게 정말 중요한 거잖아요. 그런 걸 하지 못하면 실제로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첫 번째는 당연히 내가 지금 준비하는 매장을 성공시키는 게 우선입니다. 그렇게 성공시키고 그 다음에 한 개, 두 개 늘려가면서 여러 매장을 어떻게 운영하는지 그런 매뉴얼도 스스로 이제 정립을 하시고, 그리고 그 돈을 가지고 이제 투자금을 모아야죠. 정말 돈이 많이 듭니다, 여러분. 정말 쉽지가 않아요. 저도 지금 저 혼자 먹고 살았으면 회사 안 하고 저 카페만 했으면 저 진짜 <laughs> 편하게 사는데, 이놈의 나름대로 이 꿈이 있다 보니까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 이제 친구들하고 이제 우리 직원들이죠, 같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투자가 너무 많이 들어서 속이 썩습니다, 제가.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뭐 궁금증이 해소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